안녕하세요, 스카이멀티입니다. 많은 분들이 기다리셨던 기대작 신형 스포티지 NQ5가 입고되었습니다. 이전 스포티지와는 다르게 스포티하고 감각적인 디자인에 신형 로고까지 박혀있어서 훨씬 매력적이죠. 문을 열면 또 이렇게 네이비톤의 실내가 눈에 띄게 됩니다. 시동 버튼은 특이하게도 핸들 옆이 아닌 다이얼 기어 쪽에 있네요. 쭉 이어져 있는 계기판과 내비게이션 화면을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화면이 파노라마처럼 이어져 있지는 않고 따로따로 분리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에어컨과 히터는 터치로 조작을 하고요. 무선 충전기와 USB 포트가 있고 감각적인 송풍구 디자인과 내장재가 돋보이는 모습입니다. 차량이 이렇게 입고되게 되면 차량 내부와 외부 신차 검수가 꼼꼼하게 들어가게 되고요. 여기 실내 등과 썬루프 작동까지 잘 확인이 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파노라마 썬루프가 참 인상적이죠. 2열 내부를 봐보면 2열 역시 매트하면서도 고급스러운 느낌이 강합니다. 열선까지 작동되는 걸 확인 완료했습니다. 2열에 에어 벤트도 있는 모습이고요. 이번 스포티지 NQ5는 이전보다 더 섬세해진 것 같아요. 가방걸이와 포켓이 있고 USB가 시트 쪽으로 들어가 있네요. 신차 검수까지 마쳤다면 저희 스카이멀티는 세차장까지 겸비하고 있어서 작업에 들어가기 전과 작업이 끝난 후에 세차를 항상 하고 있기 때문에 완벽한 시공과 세차보다 더 세차 같은 모습으로 출고를 하고 있습니다. 이 스포티지 NQ5 차량에 시공이 되어 있는 패키지는 신차 패키지 STYLE4입니다. STYLE4는 크게 썬팅과 블랙박스, 그 외에 프리미엄 서비스와 감성 서비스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빌트인 캠이 있는 차량 같은 경우는 원하시면 블랙박스를 제외하고 시공을 받으실 수도 있습니다. 썬팅은 틴큐브 회사 필름을 시공했는데요. 전면은 틴큐브 T1000 필름을 시공했고요. 측후면은 틴큐브 V90 필름을 시공했습니다. 전면 농도는 30%, 측후면은 12%로 시공한 모습입니다. 틴큐브 T1000의 제품 사양을 보시면 아주 훌륭한 스펙을 가지고 있습니다. 국내 최상 1% 전면 전용 필름이고 색상은 차콜인 비금속 필름입니다. 그래서 물론 전파장애나 무아래 현상이 없고요. 틴큐브 T90은 국내 최상의 고성능 나노 세라믹 필름이고 자외선 100% 차단, 열 차단율을 자랑하는 프리미엄 썬팅 필름입니다. 사양을 보시면 이렇게 농도별로 나와 있게 됩니다. 태양열 차단율인 TSER이 굉장히 높으신 걸 보실 수가 있고요. 색상 역시 차콜이고 동일하게 비금속 필름입니다. 이번 스포티지 NQ5의 묵직한 디자인에 맞춰서 블랙톤의 프리미엄 썬팅 필름인 틴큐브 T1000과 T90을 시공해드렸습니다. 내부 시인성도 보시면 이렇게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주간이라 시인성이 좋은지는 영상만으로는 쉽게 파악이 안 될 수 있는데요. 훌륭한 시인성을 가지고 있는 필름들입니다. 썬루프도 이렇게 파노라마로 있는데 썬루프는 따로 시공을 안 한 상태입니다. 본인이 자주 썬루프를 열고 다니신다면 썬루프까지 시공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다음으로는 블랙박스입니다. 블랙박스는 파인뷰 LX3 제품을 장착했습니다. 전방과 후방 다 FHD 화질의 카메라가 장착되어 있는 룸미러 블랙박스입니다. 그래서 룸미러를 통해서 전방과 후방의 모습을 확인하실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화면도 굉장히 깔끔하게 나오고요. 이 룸미러 블랙박스의 장점은 뒷좌석에 짐이 많아도 사람이 많아도 밖에 있는 카메라로 후방을 볼 수 있는 것이 장점이고요. 28.8cm 대화면으로 룸미러와 블랙박스 기능을 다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보시게 되면 이렇게 룸미러 블랙박스 전면 카메라는 기기에 일체형으로 장착이 되어 있고요. 후방 카메라는 뒤쪽에 달려 있습니다. 최근에는 QHD 화질의 블랙박스들이 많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조금 더 저렴한 걸 원하신다면 이 FHD 화질의 파인뷰 LX3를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보통 SUV나 트럭, 탑차 등에 많이 쓰이는 블랙박스입니다. 다음으로는 프리미엄 서비스인데요. 화장등, 서랍등, 번호판에 LED 교체 작업을 했습니다. 순정 상태는 할로겐 등이 들어가 있는데요. 이렇게 더 하얗고 빛이 강한 LED로 교체를 했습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내비게이션 강화 유리를 시공했습니다. 커브드 디스플레이도 강화 유리가 가능합니다. 다음으로 프리미엄 서비스에 포함이 되어 있는 차량 보호 필름 PPF 필름입니다. 이 PPF 필름은 일상의 주행 속에서 생활기스로부터 차량을 보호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신차 컨디션을 최대한 오래 유지할 수 있도록 도움을 주는 시공이고요. 신차 패키지 STYLE4번은 라이트, daylight, door cup, door edge, 주유구 총 5종의 PPF 차량 보호 필름이 들어가게 됩니다. 이 다음으로는 마찬가지로 프리미엄 서비스에 들어가 있는 유리막 코팅과 유리 보호 발수 코팅인데요. 현재 유리막 업그레이드 이벤트를 하고 있어서 STYLE4번과 STYLE6번 신차 패키지를 진행하시는 고객님들께 한 단계 업그레이드 된 가디언 GP04 제품을 시공해드리고 있으니까요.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도장면에 유리막 코팅을 하시면 세차를 하시는데도 더 수월하고 반짝거리는 상태로 오래 유지할 수가 있습니다. 유리보호 발수 코팅까지 꼼꼼하게 시공을 하게 되면 프리미엄 서비스가 끝나게 되는데요. 마지막은 피톤치드 실내 향균 탈취로 신차 냄새를 없애주고요. 세차로 마무리를 합니다. 작업 후 출고 시에 작업 내역과 관리법에 대해서 설명을 충분히 해드린 뒤에 차량을 출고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오늘 스포티지 NQ5 신차 패키지 STYLE4번을 쭉 알아봤는데요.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올댓오토모빌 안양지사 스카이멀티였습니다.